제가 요리 만드는 거 좋아하다 보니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갖고 첫째 우리도 먹고 그 다음에 이웃도 친한 사람도 같이 나눠도 먹고.
음, 아니, 이웃에서 다 하니까 같이 십시일반으로.
좀 불우한 사람을 좀 돕고 싶은 생각을 가끔씩 가지고 있어서
그럼 이제 나도 건강할 것 같고 손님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.
부산에서도 좀 후원하고 있었는데, 어, 이거 와가지고 통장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하고 싶다고.
보람됐던 거는 이제 이렇게 음식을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맛있다 하고 어, 좀 달라 하고 좀 싸주라 하고 그런 때는 더, 더 보람된 것 같았어요. 음. 음.
이제 애 많은 집에서 이렇게 세 명, 네 명 이렇게 이렇게 가족 단위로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오시는데, 어, 그때 조금.
이웃과 더불어 어, 살아가는 게 많은 그 보람을 느껴가지고.
내가 만들어준 음식을 항상 맛있게 잡수고 가면 그게 제일 보람되고 좋지. 예, 배부르다 그러고, 어, 맛있다 그러면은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. 먹는 거 파는 사람이. 그죠?
어, 가게를 하면서 그 많은 분들한, 이 동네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잖아요. 그 뭐, 물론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장사를 하지만은 그분들이 안 오시면 제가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.
아니, 이건 동네 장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동네 분들이 다 고마워, 사실은 우리 여기 와서 해주는 게. 그러니까 우리도 뭐 이런 걸 조금 할 수 있으면 좋지 뭐 하면서.
음, 별 마음은 없고 그냥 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왕이면 우리 나이하고 비슷한 사람이 한 끼라도 따뜻하게 먹었으면 좋겠고, 어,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한 거예요.
<laughs> 너무 조금 보탬이라서 솔직히 좀 너무 미안하다.
저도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해요.
어.